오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요나서 3장의 말씀입니다. 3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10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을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 위에 앉으니라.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다 같이 우리 요나서 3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우리가 어제 요나서 2장을 함께 묵상했죠. 요나서 2장에서 요나가 어디에 있었습니까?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가 머물게 되었습니다. 3일 동안 그곳에서 요나가 머물게 되죠. 그리고 이 물고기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물고기였다라고 말씀이 기록해요. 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는 3일 동안 머물게 되는데 그곳에서 요나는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서원을 내가 지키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죠. 2장 9절에 보니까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내가 주님께 서원한 것을 내가 갚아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해요. 그래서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이 고백과 함께 요나를 삼킨 물고기가 요나를 뱉어냅니다.
이와 같이 죽음을 통과한 요나가 이제는 전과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사는 것처럼 오늘 3장의 말씀이 기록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 2절의 기록대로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간 것입니다. 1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했죠. 첫 번째 임한 것은 1장 1절에 니느웨로 가라라는 첫 번째 명령이었습니다. 오늘 3장에 보니까 요나가 회개하고 나서 하나님께서 다시 요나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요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냐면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너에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라고 말합니다. 어떠한 명령이었을까요? 어떠한 메시지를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주셨을까요? 그것은 너희가 회개해야 한다. 네. 요나가 니느웨 성읍 곳곳을 다니면서 40일 후에 이 니느웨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할 것이다 라고 소리 높여 외칩니다. 그런데 이 외침과 함께 어떠한 일이 일어났다라고 오늘 말씀이 기록합니까? 놀랍게도 이 니느웨 사람들이 요나의 외침을 듣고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요나의 메시지를 들은 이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5절에 보니까 놀라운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죠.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회개했다라는 거예요. 요나의 메시지와 함께 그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금식을 선포하고 귀천을 막론하고 베옷을 입고 회개했습니다. 사실 이와 같은 니느웨 사람들의 반응이 쉬운 반응은 아니죠. 예상하기 쉬운 반응은 아닙니다. 의외의 반응이었어요. 다른 곳도 아닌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가 한 선지자가 외친 선포에 단번에 회개하는 일은 당시 누구라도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앗수르 사람도 아니었어요. 앗수르 사람 가운데 특별한 계시가 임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된 것이 아니라 북이스라엘에서 온 요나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이 선포되었을 때 이들이 돌이키기 시작한 거예요. 이러한 회개는 백성들뿐만 아니라 말씀해 보니까 왕도 이 회개에 동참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앗수르의 왕은 보좌에서 일어나서 왕복을 벗고 베옷을 입고 재 위에 앉아서 회개했고 이른바 마침내 조서를 내리게 돼요. 무엇이라고 조서를 내립니까? 사람과 짐승을 막론하고 금식하라. 물도 마시지 말라. 그리고 굵은 베옷을 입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뿐만 아니라 악한 길과 강포에서 떠날 것을 명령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니느웨의 회개를 바라보는 요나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요나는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였죠. 당시 여로보암의 통치 가운데 있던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한 채 지금 우상을 섬기며 제멋대로 살아가던 때입니다. 정작 자기 민족, 자기 백성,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삼으신 이스라엘 민족은 지금 하나님을 떠나 살고 있는데 자신의 한마디에 지금 앗수르가 회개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한마디에 온 나라가 회개하고 왕까지 회개하는 니느웨의 모습을 보았을 때 이 요나의 심정이 참으로 복잡했을 것이에요. 결국 오늘 말씀의 결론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회개를 보시고 원래 하나님께서 니느웨에게 내리시고자 한 재앙을 내리시지 않기로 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나를 보내셔서 하시고자 한 일을 이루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우리가 개인적인 감정이나 개인적인 상황보다 주님의 사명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갔을 때 우리는 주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볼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 3장이 말하고 있어요. 요나는 자기가 원하지 않는 그 땅 니느웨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서 니느웨 곳곳을 다니면서 40일 후에 하나님의 심판이 이곳 가운데 임할 것이다 라고 선포했어요. 그러자 그곳의 사람들이 변했습니다. 회개했어요. 그리고 그들을 향한 징계가 취소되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요나를 통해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 중에도 함께 일하기 편한 사람이 있고 같이 일하기에 껄끄러운 사람들이 있죠. 나의 감정으로 도무지 용납이 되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 일을 해야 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모든 사람이 내 마음과 맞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 편한 사람 몇몇과 일하는 것을 선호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에 나의 생각이나 나의 감정을 넘어서서 순종하면 함께하는 그 일 가운데 나의 열매가 아닌 하나님의 열매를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이에요. 물론 그 일이 쉽지는 않죠. 나와 마음이 맞지 않은 사람과 일하는 것은 요나가 경험한 대로 순종하기 쉽지 않고, 순종하려면 마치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 나오는 것과 같이 자기를 완전히 부인해야 하는 바로 그 일이 나와 마음이 맞지 않은 그 사람과 일하는 것입니다. 얼굴을 맞대는 거예요. 요나가 왜 하나님을 피했습니까? 하나님의 낯을 피했다라고, 하나님의 얼굴을 피했다라는 것이죠. 나와 하나님의 마음이 맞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얼굴 보기를 거부했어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떠한 사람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우리는 얼굴조차 보는 것을 꺼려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사람의 낯을 본다면, 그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있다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반드시 그 일 가운데 행하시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계획하고 내가 생각한 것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그 일 가운데 마침내 보이신다라는 것이죠. 2022년을 마무리하고 또 2023년을 계획하면서 나의 무엇이 아닌 하나님의 사명을 우선으로 둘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 공동체 가운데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오늘 말씀에서 마음을 돌이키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보게 돼요. 아마도 요나가 이 니느웨 백성들이 마음을 돌이키는 것을 보고, 아, 어쩌면 우리 백성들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께서 고치실 수 있겠다라는 마음을 먹었을지 몰라요. 왜냐하면 오늘 말씀을 잘 보시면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그 마음을 돌이키셨다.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셨다라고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니느웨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자 니느웨의 백성들이 회개하는 일이 일어나고 하나님은 그들을 향한 징계를 거두십니다. 왜 이렇게 하셨냐면 앗수르를 이스라엘의 막대기로 쓰시잖아요, 하나님이. 근데 막대기를 쓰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앗수르를 만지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하게 하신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들의 회개를 보고 마음을 돌이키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하나님도 마음이 이랬다 저랬다 하시는 하나님이신가. 근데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마음이 이랬다 저랬다 변덕스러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구원이라는 큰 뜻을 결코 바꾸시지 않지만 우리의 행동과 반응에 따라 그 사이사이의 계획들을 수정하시기도 하고 또 보완하시기도 한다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한번 징계하기로 마음먹은 자들을 끝까지 징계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구원이라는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 구원 안에서 우리를 향한 그 계획들을 바꾸시기도 하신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이 보여줍니다. 오늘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기도를 이 아침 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움직였잖아요. 그죠? 내가 기도하기 싫다, 좀 더 자고 싶다, 그러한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서 이곳 가운데 나왔잖아요. 우리의 마음이 움직였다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네.
오늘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기도를 이 아침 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분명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마음을 돌이키시는 주님이십니다. 오늘 이 요나서 3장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 아침에 이 요나서 3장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주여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우리의 뜻과 우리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게 하여 주십시오. 순종하게 하여 주시고 나와 마음이 맞지 않는 그 누군가와 우리가 얼굴을 맞대며 함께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나갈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이 이 공동체 가운데, 이 기쁨의 교회 가운데 있기를 소망하오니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모아 아버지 앞에 드릴 때 성령 하나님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이 온전히 정말 돌이켜져서 우리를 향한 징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맛볼 수 있는 우리 되기를 소망하오니 성령 하나님 이 아침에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